산후 흑염소 먹는 시기. 출산이라는 새로운 생명의 탄생은 엄청난 경험이지만 동시에 몸과 마음에 큰 영향을 미치는 시기이기도 하죠. 출산 후유증과 회복 과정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특히 회복을 돕는 음식과 영양 관리는 출산한 산모에게 빼놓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산후 흑염소 먹는 시기 언제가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출산 후 많은 여성들이 괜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호르몬 변화, 산후, 탈모, 면역력 저하, 그리고 체력 부족 같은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런 변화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회복되는 부분도 있지만 영양 보충이나 적절한 관리 없이는 악화될 위험이 높아요. 특히 성장과 재생에 중요한 단백질과 미네랄 섭취가 부족한 경우 회복 속도가 더디어지기 쉬워요. 출산 후유증을 방치하면 단기적인 문제뿐 아니라 장기간 체력 악화로 연결될 수 있어요. 특히 수유 기간에는 더 많은 영양소가 필요한 만큼 산모 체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요. 최근에는 고령 출산을 경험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30대 후반이나 40대에 출산한 산모는 신체 회복 능력이 느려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추가적인 관리가 필수입니다. 일반적으로 출산 후 초기에는 맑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섭취하게 되는데 이후에는 서서히 영양을 보충할 수 있는 음식이 좋아요. 이때 참고할 만한 식재료 중 하나가 흑염소입니다. 전통의학서인 동의보감에서도 오랜 기간 강장제로 사용되어 온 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실제로 흑염소에는 철분, 단백질, 비타민 B군 등 다양한 영양소가 상대적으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산후 흑염소 먹는 시기는 바로 먹기보다 산후 한두 달 정도 지난 뒤에 상태를 보며 서서히 시작하면 좋아요. 출산 후에는 감염에 대한 신체의 반응이 민감해질 수 있는데 흑염소에 포함된 다양한 영양소는 이러한 시기에 영양 밸런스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어 참고할 만합니다. 다만 특유의 향과 맛이 일부 사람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개인별 체질과 취향을 잘 살피는 것이 필요한데요. 엑기스 형태로 섭취하면 복잡한 조리 과정 없이 편리하게 챙겨 먹을 수 있어요. 강복자 식품의 체질에 따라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 한약 성분도 일절 넣지 않아서 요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약재가 본인에게 맞게 선택되어야 하는데 모든 제품에 일괄적으로 첨가될 경우 오히려 불편함이나 부작용이 우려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죠.
강복자식품 흑염소즙은 무한약 원칙을 강조하며 오로지 흑염소와 6가지 국내산 과일, 야채만으로 정직하게 만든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품질이 좋은 흑염소를 고르고 지리산 자연 방목 방식을 통해 육질이 부드럽고 냄새가 적은 종만 사용해서 완성도를 높였다고 해요. 물이나 정제수를 대신해 100% 국내산 철갑상어, 양파, 양배추, 파파야, 흑마늘, 쑥, 민들레 등에서 추출한 수분만 활용하고 72시간 저온 숙성 방식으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우려내는 제조 과정이 특징입니다. 지리산 암반수로 10년 이상 키운 철갑상어 역시 함께 사용해 식단의 부족한 부분을 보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조합입니다. 그리고 스틱 포장 형태로 다만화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죠. 이처럼 원료 선정, 제조 과정, 첨가물 최소화를 강조한 점에서 다양한 분들이 만족하며 꾸준히 찾고 있습니다. 산후 흑염소 먹는 시기 궁금한 점은 건강이재산에서 한번 알아보세요.